아, 신곡 좋다. 좋다, 좋아. 대박났다. 대박 나한테 오케이. 그래. 그래. 이거 모니터가 이렇게 돼 가지고 모니터 때문에 하우링이나그러나르샤근이 그러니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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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래할 때 엄청 벅벅해. 엄청 힘들어 어. 노래. 하는데 이게 퍼져나가질않고 도로 빨아들이네 아니, 소리를 들으면. 그 다음에 그 저기 뭐지 오히려 네. 볼륨을 여기 빨간 라인이 있잖아요. 네. 이 라인은. 유미 네. 빨간 네. 어. 아 이거 임대표 네. 반가워. 그래, 수고 안녕하세요. 그래, 수고 많다. 네. 반갑습니다. 이거. 그래 누나 때문에 고생 많아. 네. 우리 네. 저기 네. 가수 유미 씨 동생입니다. 네. 네. 어 모르나요, 형이는? 몰랐어? 누군지 몰랐어? 어 o u Bolasso? Oh, you m e e 노래 n thing, yes, Sask. Don't have dinner, don't have d i n n 해 r Don't have d i n